맑은 햇살, 시원한 바람. 오늘따라 유난히 상쾌한
아, 맞다, 마스크!
맑은 햇살, 시원한 바람. 오늘따라 유난히 상쾌한 아침이다.
한번 다 뒤로 가볼까? 어! 안돼, 내 마스크! 으아! 누구인가? 누가 마스크를 떨어뜨린 것이야? 어? 누구세요? 나는 이 강을 지키고 있는 산신령일세. 예? 뭔 개소리? 누구인가? 누가 지금 도를 다는가? 아, 죄송해요. 그 제 마스크 좀 찾아주실 수 있나요? 이 시국에 마스크를 잃어버리다니. 내가 한번 찾아보겠네.
얍,
에? 이 마스크가 너희 것이냐? 아니에요. 제 마스크는 밴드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사이즈에 맞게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다고요. 어쩐지 마스크가 따끔거리더구만. 다시 금방 다녀오마.
얍,
그럼 이 면 마스크가 너희 것이냐? 아니에요. 제 마스크는 타사 보건용 마스크에 비해서 10배나 가벼우나 까다로운 KF94 인증을 통과해 성능이 입증된 의약 외품 보건용 마스크란 말이에요. 뭐라고? 10배나 가볍다고? 상당하군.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찾아보마.
얍.
그럼 이 마스크가... 네, 맞아요. 미마 마스크. 아니, 어쩜 이리 편하고 가벼울 수가 있지? 지금까지 써왔던 마스크와는 차원이 달라. 혹시 이 마스크 이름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느냐? 미마 마스크요. 왜요? 그럼 산신령님 댁에도 정기배송 신청하세요. 뭐라고? 마스크가 정기배송이 된다고? 이럴 때가 아니지. 그럼 난 정기배송 신청하러 가야겠으니 난 이만. 아니, 제 마스크는 주고 가셔야죠. 산신령님, 산신령님, 야!
더 저렴하고 더 편한 현명한 선택, 미마마스크.